결집하지 않으면 이길 수 없다. 정말 만만치 않은 상대다. 서울에서 가장 강력한 후보다. 그런데 그 사람을 잡을 수 있는 게 누구냐? 저는 지금 달리고 있는 적토마 김영호라고 생각합니다. 제가 말이 막 달리고 있는데 승리가 코앞에 있는데 그 말에 채찍을 때려줘야지, 그 말을 바꿔버리면 그 말은 처음부터 뛰어야 됩니다. 이길 수가 없습니다. 달리는 말에 채찍을 때려주셔야 되는데 그 채찍을 누가 때려주느냐? 여기 계신 주민 여러분들, 당원 동지 여러분들께서 강력하게 저 김영호를 채찍질하면 제가 더 힘을 내가지고 속도를 내서 이번 이십 대 국회에서만큼은 새정치민주연합 서대문을이 승리할 수 있다라고 저는 어, 자신합니다. 근데 우리 여기 계신 당원 동지 여러분 많이 이런 얘기 들어보셨죠? 야, 김영호! 그러면 아니 그냥 김영호 사람은 좀 착한데 카리스마가 없고 약해 보여 이런단 말이죠. 뭐 이런 얘기 사실 많이 있습니다. 십구 대 국회의원에 나왔던 김영호는요, 어린 매였다고 보셔야 됩니다. 하지만 사 년이 흐른 지금 김영호라는 매는 이미 성인의 매가 됐습니다. 성장한 매가 돼서 부리가 사 년 전보다 더 튼튼해져 이제는, 이제는 바위돌을 쪼아도 바위돌이 깨질 수 있는 강한 부리를 가졌습니다. 이제 제 발톱은 웬만한 동물을 잡으면 가죽을 벗겨낼 수 있는 강력한 발톱이 생겼고, 저의 날개는 한 번 날개짓을 하면 백 미터 상공을 날아갈 수 있는 성인매가 됐기 때문에 우리 꿩 잡는 데는 매라고 그러잖아요. 이제 새누리당을 잡는 김영호, 꿩 잡는 매가 되겠다는 말씀을 드릴게요. 네, 저희가 이제 자신감을 갖고요. 이제 당내 경선이라는 게 있습니다. 출마하신 모든 분들도 우리 사랑하는 우리 당원들입니다. 이 당원들과 아주 깨끗하면서 서로 아껴가면서 경선을 통해서 이겨야 되는데, 이 경선이라는 것이 근소한 차이가 나면 패배자들이 얼마나 화가 나요. 열 표 때문에 떨어졌다, 이십 표 때문에 떨어졌다 그러면 화가 나서 이 승복하지 않아요. 근데 우리가 지난번 십구 대 때 제가 거의 더블 스코어로 이겼는데 압도적으로 이겼을 때는 패배자들도 깨끗하게 승복합니다. 그래서 이번 경선에서 우리 여기 계신 선배 당원 동지 여러분들이 김영호를 압도적으로 당선시켜주는 것이 본선의 승리를 확정하는 아주 유일한 방법이다, 이렇게 생각합니다.